If you don't know, I can know. h o Whoo! w h o Whoo! w h o 니다 h o o Whoo! w 니다 o Wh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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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h 가 거의 1년만인가요2년만인가요일년더된것 1년 같아요. 네, 네, 오랜 기간 동안 이렇게 처음인데 어, 공연의 이제 무대가 한곡 끝나고 이 함성 소리를 저희가 잠시 잊고 있었는데 어, 이렇게 네 반갑게 맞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 이 관객분들 가운데도. 저희 팬분들, 우리 몬베 분들이 또 이렇게 몬둥이를, 네, 몬둥이를 흔들고 계시는데. 예. 저 몬베 분들도 아마 이 무대를 처음 보는 무대가 아닐까 싶어요. 그래요, 저희는. 맞아요, 맞아요. 네, 이 시국에 나왔던 노래였서 가지고. 맞습니다. 네. 아, 네. 저는. 네네. 네. 그냥 그저. 네. 좋아요? 기분이 너무 좋네요. 네. 아, 저 그리고 저희가 얼마 전에 네 노우 no 리미티라는 앨범이 나와서. 어제부터 러시아어라는 타이틀곡으로 지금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많이 많이 들어주시고 많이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이렇게 2021 인천공항 스카이 페스티벌에 초대해서 감사드리고 저희는 바로 다음 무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준비한 곡이 많아서요. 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보이스 모니터 좀만 더 키워주세요. 저도요. 저도요. <laughs> Sorry, did I make you anxious? My eyes, straight into my eyes and just say i want you to eat me like a main dish to go to hot dish eating cliché. but i'ma pass it i am the to talk hot i got a i am a savage of love i the love i am mm. a slay i am a chill i am a kill

Hush, I'ma take you down Oh, I'm sorry, did I make you anxious? Let's go. Hey, hey girl mm. Do you wanna tell me something? Enjoy, everyone! You're slipping from my grasp so busy. Hey, hey. hey. I need more of Tell me then how many times? to the four. We go up to the sky on the board, flying high. Yeah, it's a good vibe. Everyday, you're, you're my surprise. surprise. You Want to take me? I know what know. you want. Don't stop. Homies, like, baby, don't push. We don't talk about our issues Let's make it pretty secret tonight. Close Ooh. the door and turn Ooh. off the light. No, I'm 멋있다 화끈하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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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스타엑스 여러분과 함께 인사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우리 관객 네. 여러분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께 앞서 인사하셨지만 다시 한번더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네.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모스타엑스 안녕하세요. 모스타엑스입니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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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단체 인사 들으셨고 이번에는 멤버 다섯 분 각자의 목소리 한번 들어보죠. 우리 형원 씨부터 인사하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몬스타엑스 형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IM이라고 불립니다. <laughs> 불립니다. 네, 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어, 몬스테엑스에서 목소리를 맡고 있는 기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목소리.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몬스타엑스에서 땀을 제일 많이 흘리고 어, 많은 분들이 애교로 알고 계시는데요. 저는 래퍼입니다. 네 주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멋있다. 네, 오랜만에 뵙습니다 저는 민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야, 아주 강렬한 무대 세 곡을 불러주셨는데 뭐 아직도 오. 숨이 제이 가쁘신 것 같은데 괜찮으셨어요? 괜괜찮신가요 계속 이어갈까요? 예. 네. 네. 지금 여러분이 무대 하시는 동안에 제가 관객석을 쭉 여기 뒤에서 봤더니 막 네. 발을 네. 동동 구르고 아. 막 너무 너무 아, 좋아하셨어요. 아, 네. 어, 오랜만에 5 개월 만에 컴백을 하셨죠. 맞습니다. 앞서 소개해 주신 대로 미니 앨범 네. 노 limit로 네. 어, 컴백을 하셨는데 네. 이거 준비하시는 거 포함해서 그 동안 어떻게 지내셨어요? 아이고. 네, 저희가 어, 사실 미국 앨범도 같이 동시에 한국 앨범과 준비를 하면서 그다음에 이제 저희가 어, 감사히도 약간 영화 배우처럼 영화 이제 상영되는 다큐멘터리를 찍었어요. 그래서 영화 배우로. <laughs> 영화배우는 아닌 것 같지만 겸사겸사 영화배우로도 데뷔를 네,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영화배우인 듯 아닌 듯 인듯한 예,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 네, 네. 하지만 그그 누구보다 몬베베 여러분께서 정말 많이 기다리셨을 테고 네. 특히 정말 몬스타엑스 하면 정말 바쁘게 활동하시는 그참 부지런한 그룹으로 알려져 있는데 <laughs> 5개월 동안도 쉬지 않고 우리 몬베베 여러분을 위해서 열심히 또 준비를 하셨네요. 맞습니다. 그런데 어쩔 수 없잖아요. 앞서서 이 무대 하시기 전에도 말씀하셨는데 관객들이 없는 무대를 한다는 거, 그리고 무대 자체가 줄어든다는 거는 우리 몬스택스 여러분께 좀 많이 좀 힘든 부분이지 않았을까 싶은데 어떠셨어요? 네, 너무나도 어, 당연한 부분이지만 어, 이게 가수의 의미는 관객이 있어야 존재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동안의 생활들이 저희한테는 비대면이어서 굉장히 힘든 시간이 아니었나 라고 생각이 드는데 오늘 이 자리가 굉장히 정말 기억될 만한 순간이 될것 같습니다. 네. 아, 저는 그리고 네. 사실 저희 아. 팬분들 몬베베분들을 이렇게 앞에서 공연으로 만나는 건 저는 거의 2년 만에 이렇게 그렇죠. 네, 만나고 또 관객분들을 이렇게 2년 만에 저는 만나게 되는데 사실 지금 모르겠어요. 약간 내가 잘하고 있는 건지 못하고 있는 건지 싶기도 하고 열심히 다시, 하고 있는니다 다시 중인데 데뷔한 기분 드세요? 다시 데뷔한 <웃음> 기분입니다. <웃음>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런데 어. 네. 그런 의문을 주원 씨외품으세요 지금 이렇게 박수를 쳐주시는 걸로 와서 여러분 충분히 아. 너무나 멋지게 네. 잘 하고 계십니다. 그렇죠. 오늘 분위기 어떤 거 같으세요? 네. 어, 제가 하나 하고 싶은 게 있는데 네. 박수라고 그러셔서 네. 사실 제 유행어 중에 박수가 있어요. <laughs> 그래서 제가 박수라고 어, 외치면 여러분들이 박수를 한번 크게 한번 쳐주시면. 너 아, 좋아요. 네. 네. 오케이. 여러분, 들 박수! <웃음> <웃음> 감사합니다 수위기 <laughs> 올려보고자 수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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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 코로나 19 때문에 답답했던 이 마음이 주어씨 박수 하나로 아주 빵 뚫리는 느낌인데 네, 저도 뚫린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다시 만나시니까 너무나 반가워하시는 거여러분들 표정에서도 느낄 수가 있어요. 아 네, IMC는 지 계속 박수를 치고 계시는데 기분 아, 네. 좋으시죠? 아, 너무 좋네요. 네, <laughs> 계속 치요 아, 원래도 멋있지만 우리 몬스타엑스가 앞서 말씀해주신 대로 컴백을 하셨고 네, 정말 네. 열심히 준비를 하셔서 새로운 앨범을 들고 나오셨는데 네. 앨범 소개 아. 자랑 타임 한번 가시죠. 일단 네, 저희가 저희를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지만 저희가 이번에 이제 미니 십집 앨범을 내게 됐어요. 네, 7년 차, 네, 7년 차가지고요. 어, 앨범 이름은 No Limit이라고 저에게 한계는 없다 이런 뜻을 담고 있고 더 특별한 거는 앨고 앨범, 앨범에 있는 곡들 중에 두곡 빼고 다 저희 멤버 곡입니다. 네, 타이틀 곡은 저희 이제 아까 박수를 유도했던 저희 주원이가 또쓴 러시아어라는 곡이 있고요. 런치다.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죠 멤버들이 이 쉬지 않고 정말 혼을 다해서 준비한 이번 앨범도 많은 여러분께 사랑을 받아야 될 텐데 그렇다면 무대가 좀 많아졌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갖고 있고 사시는 인천 공항이 어찌 보면 우리 몬스타엑스에게 <laughs> 좀집 같은 곳이지 않을까? 아, 아, 그럼요, 그럼. 그렇죠, 그렇죠. 아 해외 공연 다니시 는 이분들만큼 해외 공연 많이 다니시는 분들 없는데 음, 네. 다시 이곳에 오시니까 좀. 기분이 또좀 남다르실 것 같기도 하고요. 네, 어떠세요? 맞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월드 투어를 정말 많이 네. 가는 그런 가수였는데 이제 그동안의 코로나 시간 때문에 못 갔었는데 이렇게나 마 인천공항 근처에서라도 <laughs> 저희가 공연할 수 있어서 그냥 기쁩니다. 네. 뭔가 인천. 시작할 수 있을 것 네. 같은 그런데 어. 어. 네. 다시 플라이한 것에. 네. 우리 네. 제도약의 <laughs> 자리인 만큼 우리 몬스타엑스 여러분들 <웃음> 더욱더 헐헐 <laughs> <홀홀 웃음> 네. 이미 뭐 대스타시지만 우리 이번 대에서 아, 아닙니다. 네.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렇게 겸손하신 분들 네. 그러면 네. 겸손하게 앞으로 무대를 어떻게 좀 준비하실지 이번 앨범 네. 무대들의 약간 좀 핵심이라고 그래야 될까요? 키 포인트라고 해야 될까요? 뭐가 일단, 있을까요? 어, 저희 몬스타엑스의 색깔이 어찌됐든 간에 파워풀하고 열정적인. 에너지틱한 모습들이 있기 때문에 어, 이번 앨범에서도 보여드릴 예정이고 저희가 또팬 어, 여러분들을 만나지 못하는 기간 동안 굉장히 이를 갈고 나왔기 때문에 그간의 그 보여주고 싶었던 열망이 이번 앨범에 모두 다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열망에 이를 갈았다라고 우리 형원 씨께서 얘기하셨는데 네. 그러면 다음 무대도 그못지 않은 열정으로 준비하셨다고 들었거든요네 맞습니다. 저희가 아까 설명드렸던 미국 앨범 중에 선공개됐던 곡인데요. 어, 방금 전에 들으셨던 곡처럼 뭔가 뭐 그루비하고 이렇게 좀 파워풀한 곡은 아니지만 어, 좀 가사와 어, 지금 코로나 상황이나 너무 잘 맞는 것 같아서 저희가 좀 감동적인 스테이지랄까요 네, 준비를 하나 해봤습니다. 네. 근데 이게 네. 그 가사가. 다 영어라서 네. 아까 시크릿이라는 노래도 다 영어로 이루어졌는데 네. 어, 이 노래도 아까 박수 쳐주신 것처럼 같이 좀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다는 네. 생각됩니다. 네. 네. 네, 좋습니다. 몬스타엑스와 함께라면 우리 영어 공부도 가능하다는. <laughs> 자 여러분 아까 주얼 씨가 얘기하신 급박수 그 네. 준비하시고 이번 무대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몬스타엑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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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감사합니다. Holding my breast and then I gotta tell me the next that's what my m said All of my friends they never liked you But they never knew you like I do 감사 합니다. 네. 네. 몬스타엑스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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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원데이라는 멋진 곡.